나마스테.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이 되기를 희망하는 절학무의 한 한가한 도인 머터리 한밤중에 여러분, 여러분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나 요즘 저 내가 저 고독사를 몇 번 언급한 적이 있죠. 그런데 사람들은 왜 죽음이라는 걸 가장 큰 공포로 여길까요? 내 입장에서는 다른 사람의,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죽음과는 내 입장의 죽음은 아마 완전히, 완전히 다를 겁니다. 나는 그 죽음을 이렇게 보거든요. 그냥 우리가 기절, 기절한 거나 죽은 거나 또 잠속에, 깊은 잠속에 빠진 거나 별 다른 거, 다를 게 없습니다. 그냥 의식이 내 몸을 더 이상 의식 못한다는 거예요. 의식이 내 몸을 떠난 상태를 나 죽음이라고 보거든요. 근데 죽음이라면 왜 그렇게 공포스러운 게, 한 번도 경험해지, 뭐, 뭐, 경험해보지 못해서니까 나는 그렇다고 그 생각합니다. 한번 경험해보면 그 다음에는 뭐, 그 어떤 공포나 이런 게 없거든요. 우리가 그렇잖아요. 구-, 군에 갈 때나 또 여자들이 그 결혼할 때 어떤 그 결혼에 대한 어떤 그 두려움 같은 게 이런 게 있는데, 일단 그 경험해보면 그 자체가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남자들은 다 군대에 가지만 나도, 나도 군대에 입대할 때는 뭐 조금 뭐 어떤 이상한 감정이 들었어요. 군대 생활 해보고 나면 군, 군을 원해서 그 가-, 갔는데 그냥 그 하나의 경험이잖아요. 삶의 체험입니다. 그 죽음도 마찬가지로 난 그렇게 보거든요. 그냥 의식이 내 몸을 떠난 거예요.
의식이 내 몸을 더 이상 인식 못한다는 그 상태일 뿐이죠. 그러니까 기절하는 상태나 깊은 잠에 빠진 상태하고 다를 게 없습니다. 그렇다면 죽음을 두려워할 이유가 뭐 있을까요? 그 뭐 죽음을 가지고 온갖 그 나쁜 상상으로 나쁜 저 이미지를 만들어놨기 때문에 그 속에서 빠져 있어가지고 거기에 속아 있는 겁니다, 사람들. 그 죽음이라는 자체는 알고 보면 아무것도 아닌 거죠. 의식이 내, 한, 내 몸에서 떠난 상태예요. 기절한 상태. 여러분, 기절한 상태를 뭐 두려워할 이유가 있습니까? 깊은 잠을, 잠 속에서 그 잠을 자면 그 속에서 평안을 얻잖아요. 뭐 죽음도 그 같은 거 아닐까요? 그런데 왜 죽음을 두려워합니까? 오직 경험을 못 봤기 때문에, 경험을 안 해봤기 때문에 또 죽음에 대한 그 나쁜 이미지들이 저 어릴 때부터 자라면서 많이 그 내 고정관념 속에 쌓여있기 때문에 그런 저 나쁜 이미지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할 뿐이지 죽음 자체는 두려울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아주 편안한 상태가 되잖아요. 그 깊이 잠든 상태. 기절한 사람들은 그, 그 상태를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아주 편안한 상태입니다. 그 사람들이 그 공포스럽게 만들어놨지요. 놨을 뿐이지. 그 자체는 공포가 아닙니다. 아주 평안한 상태라고 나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내가 어느 날 저 요양병원에 있으면서 이게 늘 그 주위에서 죽는 사람도 자주 보고 이 죽음이라는 게 뭘까 그 깊이 사색하던 때가 있었는데 어느 날 그걸 걸으면서 사색하던 중에 아, 죽음이란 건 그냥 인식자가 인식자가 더 이상 나를 인식 못하는 상태구나, 그걸 깨닫게 되면서 그런 번쩍 한 생각이 들면서 그 다음에 죽음에 대한 그 입장이 완전히 바뀌게 됐습니다. 죽음이라는 게 두려운 상태가 아니다. 그냥 평안한 상태다. 이런 식으로 인식하게 됐고 난 죽음을 아주 편안하게 받아들입니다. 그냥 깊은 잠속에 들면 얼마나 평안합니까? 누구나 깊은 잠을 원하지요. 그런데 왜 죽음은 피하려고 합니까? 또 피할 수도 없잖아요. 피할 수 없는 걸 왜 피하려고 합니까? 지금까지 인구 역사, 인류 역사상 아무도 죽음을 피한 사람이 없습니다. 성경의 거짓말 속에 있는 사람이 있죠. 뭐 누구, 누구죠?
뭐 에녹이라는 사람인가 뭐 하늘로 들려 올라갔다고 하는 그런 거짓말 기록이 있을 뿐이지 죽음을 피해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피할 수가 없습니다. 모든 생명체가 최종 가는 길이에요. 맨, 맨 마지막에는 그 길로 들어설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도 피해 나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피할 수 없는 길을 왜 두려워합니까? 편안하게 받아들이고 가면 되지. 그 내 입장에서는 죽음이라는 건 그냥 아주 평안한 상태로 들어가는 길이라고 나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아, 나도 독립하고 싶다. 어째서요?
그냥 의식이 없어지는 상태, 그게 죽음입니다. 의식이 없어진다고 해가지고 뭐 두려워할 이유가 뭐 있습니까? 아주 편안한 상태가 되지요. 이렇게 죽음을 바라보고 또 죽음을 대한 자세가, 죽음에 대한 자세가 그 정립이 된다면 뭐 죽음에 대한 공포를 느낄 이유가 전혀 없지요. 피할 이유도 전혀 없고, 못 피하는 걸 왜 피하려고 그럽니까? 피하지 못하는 걸 피하려고 하니까 괴로운 거지. 그걸 피할 수 없으니까. 그냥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게 내 죽음에 대한 나의 시각이고 나의 자세입니다. 죽음을 아주 그, 그 우리 귀천이라는 시가 있죠. 그냥 내가 왔던 곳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의식이. 그냥 소풍 왔다가 집에 원래 왔던 저 내가 살던 편안한 집으로 돌아간다고 받아들이면 아주 그, 그 평안하게 죽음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요? 죽음을 또 대할 수 있지 않을까요? 나는 이런 죽음에 대한 이런 시각과 자세가 늘 일, 일상생활 속에서 내 머릿속에 작용합니다. 늘 편안한 상태죠. 언제든지 죽음을 받아들일 수가 있는 그런 마음가짐을 삽니다. 나 그걸 한번 그 신비 경험을 한번 해가지고 그게 완전히 내 머릿속을 꽉 채운 것 같아요. 그 요 근래 와서 내가 고독사에 대한 그 영상도 몇 번 올리겠습니다만, 그 죽음이란 게 <clears throat> 나는 고독사 자체, 죽는 자체는 아무런 부담도 없습니다. 그 내가 그 이것도 쓸데없는 그 생각인데, 난 내 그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내 친구가 고독사한 친구가 있습니다. 일 년 전에 그 친구가 그 죽고 난 뒤에 아들 있고 부인도 있지만 그 연락이 닿지 않아 가지고 시, 그 시신이 너무 부, 부패해서 동네 사람들이 못 견뎌서 신고해서 발견될 정도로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나는 내, 내가 그 뭐 저 연락이 안 돼서 죽은 뒤에 죽는 건 상관없지만 내 시신이 너무 부패돼 가지고 그 상태가 내 아들이나 딸 또 며느리가 본다는 그 자체가 나는 그, 그 자체를 피하고 싶기 때문에 또 그 자체도 상관없지요. 뭐 아들이나 며느리가 뭐 그런 걸 본다, 본들, 보는 거하고 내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렇지만 사람은 그 살아오면서 그게 나라는 그 이미지가 어떤 걸 지키고 싶어, 싶어 하지, 나라는 걸. 그것 때문에 나 약간의 그 거리낌이 있지만 나 죽음 자체는 아무런 미련도 없고 아주 평안한 상태로 지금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죽음을, 죽음이란 거를 아주 그 저 냉철하게 한번 바라보세요. 죽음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편안, 평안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고향 집으로 돌아가는 길, 귀천, 하늘로 돌아가는 길. 우리가 죽은, 죽은 사람을 돌아가셨다 그러잖아요. 어디로 돌아갑니까? 내가 왔던, 돌아간다는 말은 내가 왔던 곳으로 간다는 뜻이잖아요. 내가 돌아왔던 곳, 하늘, 하늘나라, 하늘나라 가는 길이 죽음입니다. 그냥 그런 시각으로 바라보시고 그런 자세로 받아들이세요. 죽음은 편안합니다. 평안입니다. 완전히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이 되는 상태죠. 나는 그렇게 받아들입니다. 여러분들 명상 수행하는데 이 말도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시각이 완전히 확립이 되면 생활, 생활, 일상생활을 받아들이는 마음 자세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러분 한번 사색해 보면서 한번 그 이 상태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뭐 늦은 시간에 잠이 안 와가지고 뒤척거리다가 이 영상을 카메라를 한번 열어봤습니다. 시청해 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 편안한 밤 되십시오.